안면 근육이 마비돼 얼굴이 돌아가는 질병은 보통 추운 겨울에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방심했다가는 한여름에도 걸릴 수 있습니다. 박종호 기자입니다.
안면 근육이 마비돼 얼굴 한쪽이 돌아간 오십 대 남성의 체열 사진입니다. 얼굴 오른쪽이 파랗게 변해 체온이 크게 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.
하우스 농사를 짓고 양파 작업을 하고 과료를 하니까 몸살 난 줄 알았었어요.
체력이 저하돼 면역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과도한 냉방으로 실내외 기온 차이가 크게 생길 경우 신경이 바이러스에 감염돼 얼굴 한쪽이 돌아가는 안면 근육 마비 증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
눈물이 흐르고요. 미각장애가 올 수 있고 또 귀에서 울리는 증상이 올 수 있고 귀 뒤에 통증이 오는 게 일반적인 증상입니다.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후유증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.
예방을 위해서는 충분한 휴식을 통해 면역 기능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덜 받고 빨리 풀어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날씨가 덥더라도 냉방기 바람을 얼굴에 직접 쐬거나 찬바닥에 얼굴을 대는 행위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얼굴을 부드럽게 마사지하거나 휘파람 불기 등 안면 근육 운동을 수시로 하는 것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kbs 뉴스 박종호입니다.